와우.
이 문제는 2019학년도 수능 나형 15번 문제입니다. 문제를 보니까 이렇게 로그 형태가 줘서 로그 연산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. 그런데 이제 자연수 조건 같은 거를 주고 로그 연산을 정확하게 해내봐라. 그러면 단순히 로그 문제가 아니라 지수와 관련돼 있는 로그 연산의 가능성이 높다는 걸 생각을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문제를 풀 때 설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걸 잘 모르면 초기 설정을 잘 못해서 막 머리로 생각해서 풀게 돼요. 정확한 설정을 하나 해줘야 됩니다. 그게 뭐냐면 어떠한 값이 자연수가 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우린 보통 얘가 어떤 자연수 k가 된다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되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써놓는 거는 뭐 문제를 정확하게 푸는 것도 있지만 나중에 이제 서술형 답안, 뭐 중간고사 볼 테니까 서술형 답안이거나 아니면 이제 수리논술 문제를 풀 때 꽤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됩니다. 자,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5 로그 n의 2의 값이 자연수가 되니까 뭐 만약에 답안을 정확하게 쓴다면 5 로그 n은 n의 2의 값이 자연수 k가 된, 자연수이므로 이렇게 일단 쓸게요. 그리고 이렇게 씁니다. 5 로그 n의 2는 k라고 쓰고 옆에다가 k는 자연수 이런 식으로 써주면 뭐 답안지에서 쓰는 것 같은 형태가 만들어지죠. 이렇게 표현하는 거 다 기억을 해둡시다. 그 다음부터는 기본적으로 로그 연산처럼 하면 돼요. 첫 번째 5를 넘기겠죠. 로그 n의 2는 5분의 k가 될 거고요. 그러면 로그 형태로 문제를 풀기 좀 힘들고 n이 여기 안에 갇혀 있잖아요. 로그의 밑으로. 자, 그러면 기본적인 지수 로그 연산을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? 결과적으로 얘는 n의 5분의 k제곱이 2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. 자, 여전히 두 문자가 같이 있으면 문제 풀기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지수를 이쪽으로 보내주는 게 좋기 때문에 결국에 다시 한번 n은 2의 k분의 5라고 쓸 수 있죠. 이게 뭐 어떤 연산에 의해서 된 거냐는 굳이 일단 설명하거나 쓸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중요한 건 지금 n도 자연수고 k도 자연수죠. 결과적으로 2의 어떤 거듭 제곱이 있는데 이 결과가 자연수려면 이 지수는 음이 아닌 정수가 돼야 됩니다. 음이 아닌 정수. 음이 아닌 정수라고 얘기한 거는 0도 허용을 해준다는 거예요. 지수가 0이면 1이잖아요. 물론 이 문제에서는 1이 되면 안 되겠죠. n이 2 이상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이 1이 되는, 그러니까 지수가 0이 되는 경우는 쓰면 안 돼요. 물론 나오지도 않아요. k가 자연수라서. 자, 결과적으로 우리가 다시 찾은 건 뭐냐? 따라서 k분의 5가 음이 아닌 자연수라는 걸 찾은 거예요.
음이 아닌 정수. 그게 뭐 0을 포함한 자연수죠. 자, 이제 우리가 생각할 건 그래서 얘가 음이 아닌 정수가 되려면 이므로 k는 1과 5만 가능하다는 걸 계산을 간단하게 생각해낼 수 있습니다. 이제 답을 쓰면 됩니다. 첫 번째, k가 1이라면 n은 2의 5제곱이니까 32가 되고요. 주의가 시끄러워요. 두 번째, k가 5라면 n이 2의 1이 되니까 요거 2가 되죠. 그래서 모든 n의 값의 합이니까 32 플러스 2에서 답은 34가 됩니다. 뭐 답안은 요 정도만 쓰면 서술형에서도 뭐 거의 감점당하기 아무것도 없습니다. 물론 뭐 이런 건 이런 거 안 쓰는 거죠. 실제 답안에는 우리는 이런 표시 같은 거 쓰지 않고 이 서술한 내용을 그대로 쭉 쓰면 서술형 답안에서도 거의 문제없고 수리논술 답안이라고 해도 감점시킬 요소가 하나도 없는 그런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. 어쨌든 중요한 건 여기서 하나 알아둘 거, 누군가의 값이 자연수가 된다, 이렇게 설정이 하나 나왔어요. 그럼 그 식은 K, 는 K라고 보통 우리는 얘기를 하는데 는 K의 법칙을 쓰고, 중요한 건 는 K 썼으면 반드시 옆에다가 이렇게 K는 자연수다라는 형태를 꼭 써줘야 된다는 거, 이거 하나 기억해서 이 답안을 완벽하게 작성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